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조에 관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은 십일조, 온전한 십일조를 잘 내고 계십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그 온전한 십일조라는 것이 어떤 의미로 말씀했을까요? 정말 우리가 월급을 타거나 아니면 어떤 사업을 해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일하고 노력을 해서 정말 얻은 소득의 십일조만 가지고 딱 십일조라고 했을까요? 온전한 십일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그런 부분에 오늘 제가 이제 새벽에 기도하면서 묵상을 했고요. 하나님은 정말 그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고 했는데, 온전한 십일조는 정말 그 월급에서 딱 십분의 일만 온전한 십일조일까요? 아니면은 정말 내 마음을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것, 정결한 것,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하지 않았을까요? 음, 구약에서 보면은 흠이 있는 짐승은 하나님 앞에 그 드리지 못하잖아요. 이제 그 구약 시대에는, 지금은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우리가 그 수입의 십, 그 십분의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만, 구약에서는 그 어떤 짐승을 잡아가지고 뭐 소나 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것을 드렸잖아요. 또 예전에 그 어르신들을 보면은 음, 농사진 거 아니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에서 가장 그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로 이렇게 교회에 올려드리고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부분에 정말 온전한 깨끗한, 마음에서부터 깨끗한 그런 십일조를 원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정말 그 십일조를 드리는 거, 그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올려드려야 될까요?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월급을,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직장 다닌 사람들은 월급을 받으면은 가장 먼저 다른 데 사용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십의 일조를 떼고 그리고 이제 사용되는 것이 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그런 마음, 그런 자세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온전한 십일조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음, 저는 이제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이 그거보다는 온전한 십일조에 관해서 어떤 십일조 자세나 이런 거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기보다는 음, 맨 처음에 제가 어떻게 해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됐는지 이 부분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지금도 십일조 드리신 분도 있지만 또 그 유튜브 채널이나 이렇게 가끔 이렇게 보면 뭐 십일조를 지금은 이제 없어졌다, 십일조 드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라기에서는 분명히 십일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고, 말라기 삼 장 십 절에서는 정말 너희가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시험을 해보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너희 곳간이 가득 채워지는지 안 채워지는지 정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을 시험을 해보라 하고 하나님이 말씀도 하시잖아요. 그러는데 십일조가 뭐 그 뭐 구약이나 드렸지 지금에 와서는 뭐 십일조가 이제는 드리면, 어, 드려, 드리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은 그러면 음, 구약 성경은 이제 없어진 겁니까? 이제 신약만 남아있는 겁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는 정말 그 우리 정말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은 현혹되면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온전한 십일조가 무엇인지 그런 부분에 한 번 더 다시 생각을 해보고 아버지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정말 온전한 십일조를 올려드려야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성당 다닐 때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십일조를 안 드린 게 아니라 내기는 냈는데 음, 성당은 개념이 십일조 개념이 아니고 뭐 이십일조도 되고 뭐 삼십일조도 되는 것이 자기가 한 달에 얼마를 내겠다, 내 월급하고 상관없이 한 달에 내가 얼마를 내겠다 하면은 그냥 그거를 제가 작정을 해서 사무실에 올리면 되는 거예요. 나 한 달에 이만큼씩 내겠습니다 하고 올리면 이제 거기서 어떤 그 달달이 이렇게 도장 찍는 거, 도장 찍을 수 있는 아니면 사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영수증 같은 거 이런 거를 예전에는 줬어요. 지금은 이제 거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어떤 개념의 십일조를 내지 않았던 거죠. 제가 그냥 작정을 해서 음, 나, 나는 한 달에 이만큼씩 내겠다 해서 그냥 냈기 때문에 그거는 십일조라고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십일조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그 실제로 이제 제가 교회에 와가지고는 음, 십일조를 내야 되는데 사실 처음에는 그 성당에서는 쬐끔 냈으니까 뭐 쬐끔 내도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고 또 성경에서 그렇게 그 십일조가 써 있는데도 뭐 그거 가지고 크게 타치를 않고 했기 때문에 음, 그런 개념을 모르고 있다가 제가 이제 교회에 와서 십일조를 내야 되는데 실은 맨 처음에 제가 왔을 때 아, 이거 내야 되는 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그 십의 일조를 그때 이제 제가 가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 이렇게 그 직장을 다녀서 급여를 받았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탁 뗄 수도 있었을 텐데 음, 가게를 하고 있었으니까 하루에 이 수입에 얼마를 떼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음, 직장 다닌 사람보다는 조금 양이 많이 떼지기도 하고 이런 개념 때문에 실은 처음에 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제 음, 제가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제가 가게를 하니까 물건값 얼마, 또 우리 가게에서 지출, 기본적으로 지출해야 되는 것이 얼마, 그리고 나면 순수 저한테 남는 것, 떨어지는 것이 얼마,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서 내가 십의 일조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거를 한 달로 계산을 하니까 그때도 이제 제가 그 성당 다니고 있었고요. 한 달로 계산을 하니까 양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을 가지고 있으면 좀 시험이 올 것 같아서 사실은 일주일에 한 번씩 했습니다. 십일조를. 이제 처음에는, 지금은 이제 직장을 다니니까 그냥 한 달에 한 번 탁 뛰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는 그렇게 했고요. 맨 처음에 제가 그 십일조를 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준비했을 때, 음, 하나님이 저를 시험을 하셨는데요. 시험을 어떻게 하셨냐면, 음, 사실은 가게라는 것이 그래요. 아, 눈에서 볼 때는 이렇게 그 좀 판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다시 시장 갔다 오고 다시 재료 준비하고 이러다 보면은 별로 뭐 남는 것 같지는 않아요. 또 뭐 큰 사업을 하신 분들이야 팍팍 많이 남겠지만 동네에서 이렇게 조그만 장사하는 사람들은 실은 푼돈은 있을지라도 사실은 큰 돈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습니다. 어, 어쨌든 조그만 가게를 하니까. 그런데 이제 제가 그래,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해야 되겠다 하고 제가 이제 작정을 했었는데, 어, 작정하고 며칠 안 됐었어요. 며칠 안 됐는데 어느 날 오전에 음, 아침 한, 한 열한 시쯤? 열한 시쯤 왔나? 그 학생이. 아무튼 그 오전에는 뭐 별로 팔리지 않죠. 이제 오후가 돼야지 이렇게 차츰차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팔리고 이러는 건데, 오전에는 거의 이제 재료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음, 어떤 고등학교 여학생이 갑자기 우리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가게에 들어와서 걔가 하는 말이 그때 십일월쯤, 십일월 말쯤 된 것 같은데, 음, 걔가 하는 말이, 그러니까 참 사람이 현혹이 되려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아무리 똑똑한 채 해도 그 시험에 들어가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 고등학생쯤 되는 애가, 여자애가 와가지고, 음, 자기가 지금 교복을 맞추러 가야 된다. 교복을 맞추러 가야 되는데 지금 가서 그 교복 값도 우선 좀 지불을 해야 되고 또 가는 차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자기 엄마가 안 계신다. 그리고 자기 엄마는 그 우리 그 동네 어떤 이름, 어떤 가게에서 일한다고 이름을 얘기하면서 자기 엄마는 거기서 일하고 있다. 그리고 자기네는 그 우리 동네 무슨 교회 얘기를 하면서 거기 교회에 다니는 자기 엄마는 집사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그 교복을 맞추러 가야 되는데 급히 돈이 필요하다. 엄마하고 연락을 해야 되는데 엄마가 연락이 안 되니 자기 엄마는 이런 곳에서 이 동네에서 일하고 있고 자기네는 우리 동네 어떤 교회를 다니고 있는 집이다. 이러면서 저보고 돈을 좀 몇만 원을 꿔달라고 했어요. 그래 엄마한테 이제 말씀드려서 주겠다고. 그러니까 제가 순간 이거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순간 그래야 되지 않나 하는 몇 초 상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걔가 조금 많은 돈은 아니었습니다. 몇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꿔줬어요. 꿔주고 걔가 이렇게 우리 가게를 돌아서 탁 나가는 순간 저를 이렇게 휙 돌아보고 나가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제가 눈 깜짝할 사이에 아, 속았구나 하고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뛰어갔어요. 뛰어나갔는데 얘가 순식간에 없어졌어요.
감쪽같이 없어졌어요. 저는 이제 학교 앞에서 가게를 하고 있었고요. 한쪽은 학교 담이고 맞은 쪽은 그냥 가게들인데 얘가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 찾아봤어요. 분명히 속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찾아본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얘가 순식간에 사라지고 없어요. 갈 만한 데가 없는데 그 잠깐 사이에 갈 데가 없는데 얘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더 가면은 그 조그만 그 학교 옆에 이렇게 구멍가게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 이제 구멍가게를 했으니까 그런 가게가 있었는데, 제가 그 가게에 들어가서 이만저만한 여자애 혹시 못 보셨냐고, 얘가 이렇게 해서 갑자기 무슨 교복을 사야 된다고 해서 돈을 꿔달라고 엄마한테 말씀드리겠다고 급하다고 해서 제가 걔한테 돈을 줬는데 순식간에 제가 좀 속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찾으러 왔는데 얘가 없어졌다고 하니까 그 슈퍼 그 주인이 그, 그 여자분이 음, 그러시는 거예요. 아줌마도 속았냐고. 이 동네에서 걔한테 안 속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걔한테 한두 사람이 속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게 다니면서 걔가 그렇게 속이면서 돈을 그러니까 몇만 원씩 뜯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걔 못 잡는다는 거예요. 걔가 상습범이라서. 그래서 제가 정말 뒤통수를 한 대 맞고 이제 우리 가게에 와가지고서는 뭐 일도 손에 안 잡히고 해서 음, 걔가 이제 그 교회를 가르쳐 줬으니까 그 교회에다가 이제 제가 그 교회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전화를 해봤어요. 그런 엄마 계시냐고. 왜냐하면 지네 엄마 이름까지 가르쳐 줬으니까 무슨 집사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게 전화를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걔네 엄마 이제 핸드폰 번호까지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그 교회로 연락을 해서, 그래서 그 집 이제 걔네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더니 애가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돈을 꼬갔다 딸이 하고 얘기하니까 엄마는 더 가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엄마는 한두 번 당한 게 아닌가 봐요. 이런 전화를 한두 번 받은 게 아닌가 봐요. 오히려 저한테 소리소리 지르시면서 자, 자기한테 묻고 꿔줬냐, 내가 꿔달라고 해서 꿔줬냐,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나 너무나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 음, 걔네 엄마한테 말해봤자 어차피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걔네 엄마도 뭐 한두 번 또 그런 전화를 받은 것 같지도 않고 얘기하신 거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 끊고 우두커니 앉아 있다가 너무 황당한 일을 겪었으니까 우두커니 앉아 있다가 제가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음, 말로 푸념을 했습니다. 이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 십일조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작정을 해서 이제 정말 제가 온전한 하나님 앞에 정말 십일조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을 주시냐고 이렇게 제가 하나님 앞에 막 푸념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되게 원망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새벽에도 가서 기도하고 낮에도 기도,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하면서 정말 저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고 싶은데 그런 시험거리가 오니까 음, 하나님이 원망이 되더라고요. 지켜주시지 않은 그 하나님이 <laughs> 저를 지켜주셔야 되는데 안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원망이 돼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에 막 푸념을 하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말로 푸념을 하다가 저도 모르게 기도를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음, 그렇지만 나중에 그 기도가 한참 기도하니까 나중에 기도가 저도 모르게 무슨 기도가 나오냐면, 그렇더라도 주님께서 저를 그렇게 시험을 하시더라도 저는 오늘 십일조를 떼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을 팍 떴어요. 기도하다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눈을 뜨고 푸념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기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앉아서. 그리고 이제 그럴지라도 저는 오늘 십일조를 떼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푸념할 때는 이제 안 뛸 거라고, 이거 지켜주시도 않았는데 무슨 십일조를 떼냐고, 오늘은 안 뛸 거라고 <laughs> 제가 막 이렇게 푸념을 했었는데, 그런 기도가 나와서 제가 이제 아, 눈을 이렇게 뜨고서 정신을 차리니까 마음도 안정이 되고, 그럴지라도 아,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셨구나. 그럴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온전한 십일조를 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했어요. 하나님 앞에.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쩌면은 음, 시험을 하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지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냥 일어나는 일은 없다고 했잖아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제가 이제 그 온전한 십일조를 떼기 위해서 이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가짐을 했더니 하나님이 저한테 시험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그 시험에서 어쨌든 넘어지지 않고 음, 그래도 하나님 앞에 그 온전한 십일조를 떼겠습니다 하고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그렇게 어쨌든 더 크게 이렇게 해주시지 않아서 어떤 큰 일을 당하지 않게 해주셔서 또 감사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감사를 하고 그날 그 이제 그 오후부터 일한 거에서 십일조를 그, 그 하루 거를 뗐는데 너무 놀랍게 그 매일 그냥 우리가 이렇게 가게를 하다 보면은 거의 이렇게 그 장사하는 사람들은 보면 거의 비슷비슷해요. 수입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도 그날 수입이 비슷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그냥 나를 시험을 했을 뿐이지 오늘 하루 하나님이 팔아야 될 양은 다 팔게 해주셨구나 하고 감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때부터는 정말 온전한 하나님 앞에 이제 십일조 생활을 하게 되었고요. 그 전에는 사실은 이렇게 온전한 십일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제 마음에 그 <laughs> 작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는 이번 달에 이만큼만 드려야지 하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온전한 십일조라고 볼 수가 없고요. 그 뒤로 제가 이제 계속 성경을 읽으면서 보니까 그 십일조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꼭 그 십일조가 돈만 가지고 십일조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루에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는 것도 십일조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떤 그 정말 귀한 것을, 정말 교회에 어떤 것을 좀 하나님 앞에 하고 싶은 거, 이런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어떤 그 감사 예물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서 나중에 이렇게 많이 깨닫게 되었고, 아, 그동안은 내가 정말 십일조를 하지 않았었구나. 이제 그런 어떤 거, 그런 것도 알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온전하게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이렇게 뭐 몸이 아파서 뭐 병원으로 나가는 것들, 아니면은 무슨 일이 생겨서 자꾸 돈이 새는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거구나. 이제 이런 것을 깨닫게 되어서 제가 이제 우리 애들한테도 십일조 하는 것을 가르치게 되었고, 정말 그 애들한테도 어떤 돈이, 그 용돈이 들어와도 온전한 십일조를 제가 이제 그때 경험하면서 이렇게 가르치게 되고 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그 십일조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뭐 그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다고 해서 우리가 아프지 않거나 병원을 안 다니거나 하지는 않지만은 그때 그때마다 이렇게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이 정말 큰 일 겪지 않도록 또 큰 어떤 돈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은 막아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경험도 많이 해봤고, 뭐 옛날에는 제 몸이 워낙 안 좋았으니까 정말 약을 막 그 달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제가 그 삼 년 전에는 연말정산 하느라고 어떤 그 이렇게 저기 그 서류를 띄는데 정말 병원갱이는 제가 약국에도 한 번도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나를 정말 지켜주시는 거구나. 뭐 이런 것들, 뭐 하여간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애들한테도 우리 가정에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예전에는 정말 너무나 너무나 힘든 것들이 많이 있었다면 지금은 많이 축복으로 돌아섰구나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십일조뿐이 아니라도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도 정말 주님 앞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정말 그 깨끗하고 온전한 십일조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려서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드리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